안녕. Hi. 안녕하십니까. 오랜만. 오랜만이네요. 퇴근 안 했냐고요? 아직 스케줄이 좀 남아있어요. 근데 내 차례가 좀 많이 남아서 라이브 왔지요. 안 피곤하냐고요? 오늘 되게 늦게 일어났어요. 오늘 열두 시였나? 한 시였나? 그쯤에 일어났어요. 푹 잤답니다. 의사 같다고요? 제가 의사를 어떻게 합니까? 똑똑한 사람들이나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 뭐야, 엔진은 몇 번 트랙이, 트랙이 최애곡이 될 것 같아요. 저는 음... 힐리움이랑, 네, 힐리움이 뭔가 그냥 부를 땐 제일 재밌을 것 같아요. 네, 뭔가 공연에서 하기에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기대되는 노래예요, 되게. 힐리움 계속 들려듣기 하고 있다고. 돌려듣기. 제이 형이 좋아하겠구만. 힐리움 많이 들어주세요. 제이 형이 이번에 쓴 곡입니다. 제 머리 파란색 같다고요? 원래 파란색 그 엔비에이 그거 떴잖아요. 그때까지만 해도 파란색이었는데 약간 얼룩이 생기더라고요, 슬슬. 그래갖고 그냥 제일 검은색으로, 가장 어두운 검정으로 덮었습니다. I like the helium and flashover. 음, flashover is 성훈이 형, 성훈's favorite song. 엔진 잘 지냈어요? 오늘 토요일인가? 주말 잘 보냈나 오늘? 오늘은 뭐 했어요, 여러분?
친구랑 밥 먹었스. 그랬스. 첫사랑 같이 생겼어 오늘? 첫사랑이 좀 생겼나 보네. <laughs> 이야. 아니 그 희승 형이랑 내가 마인크래프트를 요즘에 멀티를 하고 있거든요. 재밌던데? 멀티 하니까 <laughs> 재밌던데? 혼자 할 땐 재미없는데, 아 물론 혼자 많이 안 하긴 했는데 멀티 하니까 되게 재밌더라고요. 자꾸 지금 다른 멤버 꼬시고 있어요. 무료 됐더라고요. 오늘 왜 이렇게 멋있냐고요? 흠. 고마워요. 폐활량 얼마나 됐는지 테스트 해봤냐고? 저는 폐활량 장난 아니죠. 난 폐활량 엄청 좋은 편이지. 옛날에 건강검진 했을 때, 데뷔하고 건강검진 했을 때 폐활량 쟀던 것 같은데, 그때 딱 그, 어, 이거 부는 거 있잖아요. 그거를 했는데 길게 못했어요. 근데 내 기준에는 많이 못했다 생각해가지고 어 이거 너무 못한 거 아니에요? 이랬는데 간호사분이 약간 오, 이 정도면은 완전 상위권이라 약간 이렇게 말을 해주셨어요. 요즘 미당첨의 연, 연속이라 슬프다. 아유, 그래도 우리 활동 시작하면은 막 팬싸도 있고 막 되게 많으니까. 화이팅! 이모면 몇 살부터 이모라 해야 돼? 사실 컨셉 포토를 검정색으로 찍고 싶었어요, 머리를. 근데 왜냐면 그때까지만 해도 아, 다음 앨범인데 또 다른 새로운 앨범인데 다른 색으로 찍는 게 좋지 않을까요? 했는데 그러면 너무 새로운 색을 금방 까는 거니까 이번에는 금발로 찍자 해서 금발로 찍었는데 그러길 잘한 것 같아요. 이번 컨셉 포토 금발이 뭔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, 컨셉이. 잘생긴 게 좋아, 귀여운 게 좋아? 음...
그래도 좀 어느 정도 잘생겨야지 귀여워 보이지 않나? <laughs> 아닌가? 몰라요, 저는. 네. 그냥 엔진분들 뭐 다 귀엽다 하니까 저는 딱 엔진분들이 좋아해주는 대로 있겠습니다. 그러니까 검정머리는 지금 헤어 메이크업 아예 안 하는 건데 헤메 안 했을 때 되게 좋아요. 그래서 좋고, 금발은 뭔가 세팅했을 때 뭔가 딱 그 신비로움이 있어. No makeup.
Yeah, yeah.
음, 진하게 화장을
진하게 화장을 하고 예쁘게 머리를 하고 오늘도
오늘도 집을 나서는 넌 예뻐.
높은 구두를 신고 짧은 치마를 입고 있는 너 너무나
있는 너 너무나 아름다워. 넌 모를 거야.
모를 거야. 자다가 일어나 살짝 부은 얼굴이 얼마나 예쁜지
자다가 일어나 살짝 본 얼굴이 얼마나 예쁜지 넌 모를 거야.
모를 거야. 자기 전 세수한 네 모습이 얼마나 예쁜지. Yeah.
얇은 안경 너무 잘 어울려.
자꾸 보지 마.
자주 써줘. 오케이.
몸무게 신경 쓰지 마.
넌 그냥 그대로 너무 예쁜 girl. No makeup, no makeup, no makeup일 때 제일 예쁜 너.
Yeah. Yeah.
안경 셀카 달라고?
아이라인 없이 웃는 너의 예쁜 눈 웃음을
바로 찍을게요. 넌 모를 거야. 한번 찍어볼까나?
메이크업에 지우면 빛나는 우윳빛
피부
자꾸 거울 보지 마. 몸무게 신경 쓰지 마. 넌 그냥 그대로 너무 예쁜 girl.
찍어보겠습니다.
No makeup, yeah. No makeup, yeah. No makeup 일 때 제일 예쁜
아, 오늘 잘 안 나오는데?
아무리 얘기일 때 제일 예쁜 너.
아, 이거 올릴 수 있을란가 모르겠다. 뭐 일단 찍긴 했어요. 네. 올릴 수 있으면 올릴게. 음. 어, 잠시만요. 어, 누구지? 잠깐만요. 소리를 잠깐 꺼.
피팅, 아니, 그러니까 뒤, 뒤에 스케줄 가야 된대요, 저. 갈게요. 안녕.